고등학생인데 왜 안 좋으시고 에너스킨을 왜 선택을 하신 거예요?
제가 원래는 선수였었거든요. 지금은 제가 이 학년 때 다치게 됐어요. 근데 그게 무릎이었죠.
음,
다친 데가.
네,
근데 그 전에도 원래 일 학년 때도 계속 에너스킨 끼고 뛰었어요. 왜냐면 저걸 끼면 안 아팠거든요. 진짜 하나도 신기하게.
네네, 네.
전에 아머스킨 꼈을 때는 좀 오래 껴보니까 그 테이핑 실리콘 되는 부분이 되게 많이 갈라지고 뜯어지더라고요. 이 학년 때 시작을 했죠. 네, 근데 그때는 막 너무 좋아가지고 막 학교 끝나고 농구 들어가기 전에 학교가 네 시에 끝나면은 그냥 뭐 좋든 싫든 그냥 계속 농구장에 맨날 밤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맨날 그렇게 해서 뭐 농구를 하든 안 하든 농구가 좋아가지고.
중이 때, 네, 음, 음,
근데 제가 아무래도 좀 늦게 시작했다 보니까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거든요.
네,
근데 이게 운동은 좀 공부랑은 다르게 많이 하면 할수록 더 몸 상태에 따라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. 이 학년 때 관두고 막상 한 세 달 일하 있으니까 아, 농구가 너무 좋은 거야. 하고 싶고.
음.
One, two, three, four.